청강문화산업대학교 게임 콘텐츠 스쿨의 이상원입니다. 쓰리디 그래픽스 셰이더 공간 변환의 시각화입니다. 쓰리디 그래픽스 환경에서 입체적인 물체가 투디 모니터에 보여지는 과정에는 여러 단계의 공간 변환과 행렬 계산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공간 변환은 각 단계가 어떤 의미인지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면들이 좀 있는데요. 어, 이 논문에서는 유니티 쓰리디 엔진에서 작동하는 shader를 만들어서 그 shader를 통해서 각 단계의 공간을 시각화해서 학생들이 보다 쉽게 공간 변환을 이해하는 시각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동안 그 강의를 하면서요, 그래픽 아티스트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의였는데 학생들이 공간 변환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특히나 클립 공간에 대해서 이해할 때 X, Y, Z, W 값이 어떤 의미인지 학생들한테 좀 직관적으로 설명하기가 쉽지 않았었는데요. 대학에서 맡았던 강의 과목의 수강생들이 대부분이 그래픽 아티스트였기 때문에요. 그래픽 아티스트들은 뭔가 개념을 설명할 때 시각적으로 보여주면 좀 더 쉽게 이해하는 경향들이 있었어요. 특히나 그래픽 아티스트 중에서도 수학적인 기반이 좀 약한 학생일수록 좀 더 그런 경향이 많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 시각화를 위해서 만든 shader resource와 샘플 프로젝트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GitHub 사이트에 샘플 프로젝트가 올라가 있는데요. 이쪽 주소에 들어가면은 GitHub 저장소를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그 GitHub 저장소인데요. 보통 여기서 zip 파일 형태로 다운로드를 받거나 아니면은 어, Git 클라이언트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런 Git 주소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겠죠. 그렇게 다운로드 받아서 프로젝트를 열면은 유니티 쓰리디 엔진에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유니티 쓰리디 엔진은 어, 유니티 어, 이공이일 점 이 점 일오 버전 이상을 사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render 파이프라인은 유알피 render 파이프라인을 사용해야 합니다. 자, 프로젝트에 Visualize Clip Space라는 씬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 이 씬은 이쪽 폴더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자, Visualize Clip Space라는 폴더에 Visualize Clip Space 씬이 있고요. 이걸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씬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먼저 볼 object는 이 object입니다. 이 object 이름은 엠브이피 큐브라는 이름의 object입니다.
이 엠브이피 cube라는 object에 적용되어 있는 재질을 열어보면은요, 이런 재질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 재질에 적용된 어, shader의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용과 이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유니티 쓰리디 엔진에서 shader를 살펴보려면 여기 Edit 버튼을 누르면 shader를 살펴볼 수가 있게 됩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property 부분이죠. L 변수, M 변수, V 변수, P 변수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각각의 변수들이 어떤 의미인지 설명이 적혀 있죠. 그리고 이 shader가 재질에는 이런 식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 변수는 local object 의미고요. M 변수는 모델, world 의미죠. 그리고 어, V 변수는 view, 카메라 의미고요. P 변수는 P, projection의 의미입니다. 대체로 shader에서 공간 변환을 할 때 보통 엠브이피 변환이라고 하죠. 그 M은 모델 변환, V는 view 변환, P는 projection 변환이죠. M 변환이 local에서 world로 변환하는 모델 변환이고요. V 변환은 world에서 카메라로 변환하는 view 변환이라고 하죠. 그리고 P는 projection 변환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을 볼까요? 각각의 변수들이 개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와 보면은요. Render pipeline에서 attribute 구조체를 통해서 in이라는 구조체로 vertex의 좌표 정보를 받아들입니다. vertex shader에서 받아들이는 거죠. 이때 받아들이는 in 구조체의 in 점 position 점 os, 이거는 object 공간입니다. 이 object 공간에 받아들여진 좌표에다가 밑줄 L이라는 local object 값을, L은 float four 값이죠. 여기 이 부분에 있는 거죠. X, Y, Z, W의 네 개의 값을 object 공간에 개입을 합니다. 그렇게 개입된 object 공간이 매트릭스 행렬 값을 여기 mul 함수로 곱해줌으로써 world 공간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그렇게 바뀌어진 world 공간에 이제 모델이라는 밑줄 M 변수가 또 한번 개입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개입된 world 공간 값에 아, 또다시 view 공간 행렬 변환을 해서 아, view space, view 공간의 위치 값으로 바꾸고요. 그 view 공간에 또 어, view camera라는 값을 개입시키고 같은 방식으로 또 매트릭스 변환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매트릭스 변환을 하면 클립 공간으로 바뀌죠. 클립 공간에 또다시 밑줄 P라고 하는 클립 공간을 또 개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각각의 property 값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local object 값은 local 공간에 개입을 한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Unity 쓰리디 엔진 에디터에서요, 공간을 local로 바꿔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 지금 각각의 object의 local 좌표 방향으로 X는 이쪽 방향이고요. Y는 이쪽 방향이고 Z는 이쪽 방향으로 돼 있죠. World 공간과는 지금 다른 방향인 거예요. 이때 내가 X 방향에 개입을 하면은 vertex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고요. Y 방향에 개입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요. Z 방향에 개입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두 object가 서로 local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X 방향만 움직였을 때 서로 공과 박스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현재 이 object를 선택해서 값을 바꿨는데 공이 같이 바뀌는 이유는 박스와 공이 같은 재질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local object 값에 개입하는 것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local object라는 요 네 개의 float four 값을 아티스트가 조절을 해봄으로써 시각적으로 이 값은 local 공간에 이런 식으로 개입하는구나를 시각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 모델 공간에 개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그 요 박스 object는 어느 정도 회전되어 있기 때문에 축이 돌아가 있는 상태죠, 지금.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local 공간의 값을 바꾸는 게 아니고 world 공간의 값을 바꾸면은요, 이 world 방향을 기준으로 개입을 하게 되죠. 여기서 이렇게 world 방향의 X로 간다거나 world 방향의 Y로 간다거나 world 방향의 Z로 간다거나 하는 움직임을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 내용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view 공간에 대한 개입을 해볼게요. view 공간에 대한 개입은 요 값이죠. view camera라는 값인데요. 현재 유니티 쓰리디 에디터의 카메라는 게임 카메라가 있고 씬 카메라가 있습니다. 게임 카메라는 현재 어, parallel 카메라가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잠깐 비활성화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perspective 카메라가 활성화가 됩니다. 유니티 쓰리디 엔진의 특징인데요. 요 hierarchy view에서 마지막으로 active된 카메라가 현재 자동으로 게임 view로 세팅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parallel 카메라는 비활성화됐기 때문에 자동으로 perspective 카메라가 활성화가 된 모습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이 재질의 view 방향이라고 하면은 씬 카메라의 경우에는 이 화면을 바라보고 있는 카메라 기준에서의 X, Y 방향입니다. 그리고 게임 카메라라고 하면은 현재 perspective 카메라 기준에서의 X 방향과 Y로 움직이겠죠. 다시 말해서 카메라 기준으로 움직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X 방향으로 움직이면 카메라를 기준으로 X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perspective 카메라에는 이 object가 비추어지고 있질 않죠. Perspective 카메라를 비추기 위해서는 perspective 카메라를 옮겨줘야 되는데요. 그 부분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perspective 카메라를 옮겨놓고 예, 큐브 그룹을 잠깐 숨겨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object의 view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어쨌든 카메라 기준에서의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scene view를 이렇게 움직였을 때 다시 또 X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카메라 기준에서 멀리 가거나 가까이 오거나 하는 그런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undo를 여러 번 해서 어, perspective 카메라를 다시 원래대로 되돌렸습니다. 여기까지는 view 카메라 기준의 X와 Y와 Z 값은 카메라 기준의 local 좌표계로 움직인다라는 시각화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projection 방식에서의 X, Y, Z 값은 조금 달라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Projection 공간은 모니터에서는 확인할 수 없지만 내부적으로는 원래 이렇게 존재하던 박스들이 이런 식으로 실제로 공간상에서 위치가 perspective 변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이런 식의 parallel한 orthographic 방식의 카메라로 바뀌게 되죠. 결국에는 이 parallel한 좌표계가 스크린 좌표계로까지 바뀌는 건데요. 자, 여기서 다시 이 어, object를 다시 선택하고 설명하겠습니다. 이 object에서 현재 카메라 view 공간에서 Z 방향은 실제로 거리가 가까워지고 멀어지는 변화가 있었지만 projection 클립 공간에서의 Z 값은 모양이 변하지 않아요. 이 부분을 직관적으로 학생들한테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면 효과적이냐면요. Projection 공간 변환이 발생하면은 실제로는 object가 실제로 변형이 발생하는 거고, 이 변형이 발생했을 때 이 object의 공간상의 부모인 parallel 카메라, parallel 카메라, 현재 game view를 보여주고 있는 카메라인 거죠. Parallel 카메라의 Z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면은요, 이 Z 값의 변화는 실제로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game view 관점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발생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런 변화가 발생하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 잘려 보이는 건 어쩔 수가 없죠. 근데 멀어져도 가까워져도 모양에는 변화가 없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쪽 그 perspective 클립 공간에서의 Z값의 변화입니다. 여기서 Z값을 가까이 당기거나 멀리 밀었을 때 이 값이 모양은, 모양은 달라지지 않지만 perspective 변환이 발생한 이 상태 그대로 실제로는 가까워지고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projection 공간에 대한 시각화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 내용으로 학생들에게 클립 공간의 Z값에 대해서 설명했을 때 학생들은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쉽게 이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매우 많은 학생들에게 검증해 본 것은 아니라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참고 자료가 있는데요. 이 샘플에서 view 공간에서 perspective로 공간으로 갈 때 실제로는 어, 이런 식의 perspective 변환이 발생한다라는 내용이 이쪽 사이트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쓰리디 그래픽스 셰이더 공간 변환의 시각화였습니다.